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성실 TV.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요리는요, 감자 샐러드예요. 감자 요리 여러 가지 해서 드시는데 그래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리가 감자 샐러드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잘 해먹는 그런 <laughs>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자가 원래 작은 걸 쓰면 2개 정도 쓰면 되는데 저는 감자가 엄청 커가지고 감자 큼직한 거 하나, 그 다음에 양파 한 4분의 1개나 5분의 1개 좀 넣고, 그 다음에 애들이 먹기 좋아하는 그 옥수수를 좀 넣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옥수수 넣고 치즈 한 장 준비했고요. 마요네즈와 씨겨자나 머스터드 또는 허니 머스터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쓰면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재료 준비하시면 됩니다. 감자를 제가 껍질을 까놨는데요. 감자를 먼저 삶아줄게요. 삶아줄 때 저는 막 으깨서 하는 그런 감자 샐러드보다 약간 감자에 씹히는 맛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감자 자체를 갖다가 삶듯이 데치듯이 하는데 큰 깍둑 모양으로 썰어줄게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렇게 잘게 잘게 요 감자를 한번 삶아 볼게요. 저는 감자를 삶는 과정에서부터 좀 다르게 삶아요. 저 정도의 감자를 삶을 때 물을 3컵 정도를 넣어서 삶아요. 3컵. 그냥 맹물에 삶는 것이 아니라 물 3컵일 때 설탕을 한 2숟갈 수북히 넣어주시고 소금을 한 굵은 소금 넣으셔도 괜찮아요. 굵은 소금 한 반 숟가락. 팔팔 끓을 때 이 물에 감자를 삶아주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끓을 때 감자를 넣고 감자 자체가 다 익게 삶아줄게요. 감자가 생각보다 잘 안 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은 그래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삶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익거든요. 이 상태로 익는 과정에서 지금 여기 아까 설탕하고 소금 넣었잖아요. 설탕, 소금 넣은 것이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간이 배어들면서 이렇게 삶아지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다 삶아진 것 같거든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자연스럽게 식혀서 요거 그대로 감자 샐러드에 이용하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옥수수, 체다 슬라이스 치즈를 이렇게 듬성듬성 뜯어서 넣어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어차피 이거 버무리면서 다 섞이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넣을 재료가 마요네즈 3, 4숟가락, 하나, 둘, 셋, 씨겨자나 또는 머스타드. 여기에 따로 어떤 간을 또 할 필요가 없는 게 이미 우리가 삶는 과정에서 여기 소금하고 설탕에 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감자 자체만 먹어도 사실 맛있어. 그리고 약간 후춧가루 조금.
감자샐러드 완성됐습니다. 감자샐러드 많이 해놓으면은 질려.
어, 질려.
나중에 빵도 발라 먹겠다, 뭐도 하겠다 그러지만 그러니까 먹을 양만큼만 바로바로 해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버리게 돼.
그래서 맛을 보도록 해볼게요.
진짜.
숟가락이.
오, 이 좋아. 감자랑 옥수수랑, 오, 양파 씹히고, 어머.
그리고 감자 자체가 맛있지.
어, 바슬바슬하다.
감자가 주인 그 샐러드를 만들 때는 감자랑 양파랑 옥수수 정도.
근데 양파가 또 안 들어가면 별로겠다, 오히려. 양파가 진짜 너무 맛있네.
양파 씹히는 맛이 그치?
응.
이 양파가 정말 은근 감초가 돼요.
어, 양파가, 어.
제가 요리에 양파 은근히 많이 쓰는 거 알죠?
음, 음,
양파가 생으로 들어갔는데도 되게 비려.
너무 맛있다.
나는 핵심은 감자를 빨리 삶고 삶을 때 간을 한다.
음, 음. 어, 맞아. 간을 하고, 간을 하고.
여기에 나는 약간 그래도 시원한 맛이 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오이 조금 썰어서 그렇게 넣어줘도 괜찮아.
잘 먹게 된다. 음, 음.
<laughs>
맞아.
항상 제가 먹고 나면은 이렇게 뒤쪽 가서 다시 한번 맛있나 한번 확인해 봅니다.
기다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항상 이 레시피를 검증할 겸 해가지고 다시 영상으로 찍어보는 건데 하여간 언제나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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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됐습니다. <laughs>